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채널에 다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제 자궁경부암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도 <laughs> 저를 도와주기 위해서 저희 병원 실장님이랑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 선생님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궁경부암에 대해서 다 같이 좀 얘기를 해볼게요.
간혹 가다가 어, 저 한방병원에서 치료할게요 <laughs> 하시는 분들이
네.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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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계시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별로 예후를 좋지 않은 분들을 많이 봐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아스쿠스 정도에서 발견이 됐는데 한방병원에서 좀 한약 먹고 자연 치유를 해보시겠다고 안 보이시다가 다시 나타났는데 너무 진행이 되신 분들이 있어요.
네. 저도 어,
근데 일단 자연적으로 사라지는 건 굉장히 경한 아스쿠스거나, 그러니까 아스쿠스도 암으로 가는 단계 아스쿠스가 아니라 이제 염증이 너무 심해서 아스쿠스로 나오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자연 치유가 되기도 합니다. 아주 간혹.
음,
근데 예를 들면 이제 부분 조직 검사에서 CIN 일, 이, 삼이나 뭐 이런 단계가 나왔으면 자연 치유되기 되게 어려워요. 특히 바이러스 넘버까지 고위험이 같이 있으면 걔는 이미 바이러스가 자궁 경부 세포를 암 쪽으로 끌고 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애들은 내, 놔두면 되게 위험해요. 제대로 치료를 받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치료를 다 하고 예방을 하려는 목적이면은 뭐 그렇게 하셔도 되겠죠.
네네. 네.
뭐 찜질이나 뭐 몸에 좋다는 걸 하셔도 되는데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면은 그 속도는 사람 면역으로 따라가기 굉장히 어려워요.
네.
그럴 때는 반드시 좀 적극적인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암세포가 자라는 게 일반 세포의 열 배거든요. 머리카락도 세포잖아요. 머리카락이 열 배로 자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걸 찜질로 막을 수 없겠죠. 뭐 땀구멍이 열리고 이런 정도는 괜찮은데 머리카락이 열 배로 빨리 자라고 있는데 그걸 찜질로는 절대 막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 속도를 간과하시면 안 됩니다.
어, 근데 한방에서 지금 이렇게 얘기하면은 댓글이 그냥
음. <laughs> 예를 들면 씨아이엔 원은 자궁 경부만 좀 이렇게 지지거나 잘라내거나 해도 치료가 되는데 CIN 투, 쓰리로 넘어가면 자궁을 드러내야 될 수가 있어요. 수술 자체도 부분 마취에서 전신 마취로 변하고 향후 그 몸에 이제 미치는 영향도 굉장히 달라지잖아요.
음.
시기를 놓치지 않는 게 사실은 제일 중요합니다.
젊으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예.
음.
대학병원으로 이렇게 원장님이 의뢰서 써드리는 분들도 생각보다 이십, 삼십 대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굉장히 많아요.
네네.
네.
그래서 조금 자궁 경부암은 좀 챙겨서 좀 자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질염도 자주 걸리시는 분들 그 균 종류를 보면은 자, HPV 바이러스의 배지가 되는 균들이 있어요.
음.
Ureaplasma parvum이나 Mycoplasma hominis, Ureaplasma urealyticum은 HPV 바이러스를 끌어당깁니다. 그래서 그게 자꾸 나오시는 분들은 저는 HPV 바이러스 꼭 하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보면 HPV 바이러스가 나오고 고위험군이 나와서 암 검사를 하면 또 뭐가 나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발견되신 분들이 실제로도 종종 있고요. 그러니까 자궁 경부의 건강 상태는 좀 다 연결이 돼 있다는 거를 좀 아시고 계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센 균들이 나왔는데 무분별하게 이제 계속 성관계를 하시면은 서로 균도 낫지 않고 옮아갈 수 있고 바이러스의 배지가 되는 균이기 때문에 이제 질염 치료도 잘 안 하시면 사실 경부암에 굉장히 안 좋아요. 사람 몸은 이렇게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작은 것부터도 치료를 잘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질출혈이 발생했을 때 그 그냥 간과하지 마시고 특히 이제 관계시마다 나타나는 출혈이 있다 이러면 반드시 좀 자궁경부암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골반통이나 이제 비정상적인 질 분비물, 악취 같은 게 났을 때도 경부암 검사는 해보시는 게 좋고요.
금연도 많이 예방이 되나요?
어, 흡연이 반대로 흡연이 굉장히 악화시켜요, 경부암을.
자궁경부암 예방접종. 응, 응, 네.
그렇지, 꼭 맞아야 돼. 둘 다 했어요?
음.
가다실.
네, 저는 가다실 삼 차까지 나인으로 맞았습니다. 나인.
근데 간혹 가다가 나는 바이러스가 있는데 꼭 맞아야 되냐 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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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걸린 바이러스는 가다실 나인으로 치료가 안 되기는 해요. 근데 또 뭐가 있냐면 바이러스는 비슷한 바이러스끼리를 서로 끌어들이거든요. 근데 이제 자궁경부암을 일으킬 수 있는 바이러스가 백 종류가 넘는데 가다실 나인은 이제 그 중에서 제일 센 애들 아홉 개를 좀 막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바이러스가 한두 개 있어도 나머지 또 고위험 바이러스들을 끌어들일 수 있기 때문에 바이러스 예방 백신은 꼭 맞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CIN 원이나 투 단계로 넘어가는 거를 진행을 더디게 해줘요. 맞으시는 게 훨씬 좋죠.
어, 같이.
남자도 같이 맞아야 돼요.
음,
또 나이 드신 분들은 나 이만큼 먹었는데 내가 꼭 맞아야 돼?
음.
이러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그러니까 이제 자궁경부암 백신은 이름이 이제 자궁경부암 백신인 거지 사실 외음부암, 질암, 항문암, 대장암, 두경부암까지 일으키거든요. 그거를 다 예방을 하시는 게 좋고.
아, 그리고 나 어차피 결혼해서, 뭐, 나 파트너가 한 명밖에 없어.
음.
뭐, 근데 굳이 맞아야 돼? 나 한 명밖에 없는데?
근데 이제 예를 들면 아스쿠스나 CIN 원에서 CIN 투, 쓰리로 가는 속도를 늦춰주기도 해요.
어, 어, 어. 음,
그렇기 때문에 맞는 게 좋죠. 예를 들면 여기도 이렇게 평균 보면은 이제 이형성증에서 암으로 가는 게 이제 한 평균 오 년이거든요. 이제 쉽게 설명을 하면 한 이 년 걸릴 걸 한 오 년으로 걸리게 늦춰줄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정상세포가 이렇게 있는데 비정형세포는 이제 이렇게 자라나기 시작해서 CIN 원이라는 거는 이 세포의 삼분의 일이 암세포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삼분의 이까지 변하면 그거를 CIN 투라고 하고 삼분의 삼이 다 변하면 그걸 CIN 쓰리라고 하는 거거든요. 삼분의 일에서 삼분의 이로 세포가 변해가는 요 속도를 좀 늦춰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자궁경부암은 원인이 명확하게 발, 밝혀진 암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얼마, 어떻게 대비하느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완치도 하고 예방도 할 수 있는 암이거든요. 그러니까 좀 현명하게 잘 관리하시고 정기 검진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예방 백신 맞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이후에 그 발병이 됐어도 이제 전문가랑 상의해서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중요하지 자연 면역을 너무 맹신하시면 안 됩니다.
가다실 국가 저도 맞았습니다. 가다실 국가 맞자 맞자 맞자.
암은 꼭 삼 종 세트로 삼 종 이제 서비코 확대 촬영술이랑 HPV 바이러스랑 자궁경부암 검진, 그리고 추가로 에스티디도 어, 균 검사도 꼭 같이 총 그래서 네 개.
아, 그렇지. 에스티디도 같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우, 똑똑해요. 어, 그렇죠, 그렇죠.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